건배!
깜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 그러지? 제 전투화. <laughs> 자, 지금까지 설중메, 복, 복분자, 수박향, 막걸리, 소주.
에이케이에이 쓰레기.
지금 그거를 이제 그 정도의 술을 지금 흑맥주와 맥주에 섞어 먹었었는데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아, 지금 갑자기 확 오네 이거. 여러분의 <laughs> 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폭탄주를 좋아하세요? 형은 폭탄주를 좋아하십니까?
난 당신들과 함께라면 뭐 뭐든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디까지 말아봤네. 아, 아직 저희가 먹은 술은 아직 한참 더 남았다는 거. 일단은 저희가 지금까지 먹어본 술 중에 혹시 마음에 드는, 정말로 이거는 추천해줄만 한다는 술은 없었죠? 소맥 빼고는 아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 개인적으로는 복분자랑 라거는 그나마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어, 괜찮았지, 괜찮았지.
그거는 이제 좀 뭐라 그럴까, 달달함과 청량함은 없지만 개텁텁해요. 그 단맛, 아, 이게 당신이 만약에 남자라면 그 여자를 꼬실 때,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때도 그냥 소맥 드세요.
안 취할 줄 알았는데 저희가 지금 좀 많이 힘든 상황이 됐고요.
네, 좀 그렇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먹을 거는 대망의 와인 맥주, 와맥, 와맥,
음.
와맥을 한번 먹어볼 건데 와인 좀 준비해 주시겠어요?
네. 좀
자, 일단 와인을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와인만 따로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너도 따르세요. 어디까지 말아봤니? 와인 좋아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와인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와인은 이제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와인은 드라이한 와인. 자, 와맥 먹읍시다.
아니 잠깐만, 와인을 먼저 먹어볼 거예요. 저희는 와인은 과연 어떤 맛일까?
이 녀석이 드라이한 녀석인지 sweet한 녀석인지.
그런 게 있다면 와인을 잔을 이렇게 하는 게 온도에 따라서 맛이 굉장히 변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사람의 손에 따라서.
이 녀석이 아주 민감한 녀석이라서.
저의 손은 굉장히 따뜻하기 때문에 이 와인은 더 맛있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멘즈 너 덧 아니었어?
저는 더워갖고 옷 갈아입고 왔거든요.
음.
여러분은 더우십니까? 굉장히 추워요 요새 날씨가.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건배.
아시죠?
와인, 혹시 와인을 즐겨 드시는 분이 있다면 다 같이 건배. 와인은 또 그런 데다 많이 쓰죠. 요리하는 데다가.
이 레드 와인이 육류랑 잘 어울리는 게 있고 어패류랑 잘 어울리는 게 있는데, 우리 아까 사왔을 때는 이게 약간 육류 쪽이랑 잘 어울리는? 아마 상당히 드라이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표정들을 보아하니까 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드세요 빨리. <laughs> 와인이 원래 이런 건가요? 제가 먹었을 때는 이거는 소주에 가까워요. 소주 아닌가요 이거?
이거 야 나만 짜냐 이거?
저도 짜요.
와인이 왜 짜죠?
제가 근데 이거는 솔직히 실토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돈이 없어요.
그렇지.
이거에다가 저희 전재산을 투자했기 때문에 이 와인이 오천팔백 원짜리거든요.
그렇지. 아이 진짜 요즘 최저시급도 칠천 원이 가까워지는 시대에 저희는 그게 없네요.
싸구려인 거 가리려고 상표 이렇게 뜯어봤는데
이게 박스 테이프라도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그지? 근데 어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뭐 제법 한 사십 년 묵은 와인 같지 않아요?
이 저희의 인생의 씁쓸함을 아주 잘 표현해주는 술이지 않나. 약간 인생술.
아, 내 생각은 좀 다른데.
약간 제가 봤을 때 이건 인생술이에요.
인생 술인 건 맞는데 우리 인생은 아직 쓰진 않고 짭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맥주에다 한번 섞어 먹어보죠.
존나 두서 없는데 그럽시다.
한 명은 라거 한 명은 흑맥할 거야?
어, 당신은 빨리 저거 따르세요. 너는 두 개 다 섞어 드세요. 자, 와인과 맥주. 복분자랑 맥주랑 섞었을 때 그 웰치스 포도맛, Grape, 포도가 영어로 grape죠.
음, 그렇지. 어, 교포세요?
그런데 이거는 흑맥주인데 색깔이 어떤가요? 콜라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음,
약간 코카콜라, 펩시콜라?
일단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한번 바퀴. Fuck you. 일단 향은 저건 와인 향이랑 똑같네요. 저는 이게 무슨 맛이냐면 형 바지가 찢어져서 <laughs> 코메스.
이 새끼 원래 이렇게 나온 거야 새끼야.
아이, 어, 뭐, <coughs> 아, 라거라가 맥주죠?
그치, 라거가 맥주지.
라거와 이 와인을 섞어 먹음, 먹어본 맛을 말하자면 일단은 먹자마자 숨을 빨리 쉬어야 돼요. 인공호흡, 자기가 자신한테 인공호흡을 해줘야 되는 맛입니다. 이거는 뭔 말인지 알아요? 먹으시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내 생각 다 알아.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건 어때요? 흑맥주.
여러분은 땀에 젖을 때까지 운동을 해본 적이 있나요? 런닝머신을 타다가 땀이 흘렀는데 그 땀이 입속으로 들어갔어. 근데 그 땀이 다이어트를 할 때 흘린 땀이어서 노폐물이 굉장히 많은 땀인 거야. 그 노폐물이 많은 땀 냄새입니다. 그 맛이에요. 시인이었다 방금.
그걸 이제 우리가 바꿔 먹어야 돼요. 이번엔 제가 이제 흑맥주를 먹어보고 우리 선생님이 좋습니다. 예. 와인을 따르고
조금 많은 감이 있는데
와인을 따르고 어이구 이거 형이
이러면 내 거가 많은 게 아닌 게 되지? 술은 상대적인 거거든.
형 나
여러분은 상대성 이론에 대해 아시나요?
내 거 따라주세요.
아, 그걸 내가 먹는 건가? <laughs> 다고 할 수 있네요. 전
어디까지 마셔봤니? 그, 그거 아세요? 중력이 굉장히 그 누르는 느낌 있잖아요. 저는 솔직히 중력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제 눈이 더 이상 안 떠져요.
뭔 개소리야.
<laughs> 여러분은 중력에 대해 아십니까?
졸리구나.
저희가 중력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이 녀석이 왔어요.
치킨, 여러분은 치킨을 좋아하시나요?
I like chicken. Everybody likes chicken.
닭을 먹고 저희가 이게 와인 이거 바꿔 먹어보는 거, 저는 흑맥주 와인, 이건 라거 와인 이거 하기 전에 그러면은 중력은 말이죠.
음. 네, 중력.
중력은 누가 알아냈나요?
제가 좀 공부를 했어요.
아니요, 제가 전문가예요. 중력에 대해서는. 무중력 상태, 없을 무, 무소유 아십니까 혹시?
저 기독교라.
무소유 아십니까 여러분은?
소유는 압니다. 소유는 정말 이뻐요.
무소유 모르십니까? 법정 스님의? 저는 읽어보진 않았는데 겉표지를 봤는데
아, 알지. 무소유. 사람이 가진 게 많을수록 이게 아닌가?
아니요, 저는 그건까지 몰라요.
네, 이게 무소유가 뭐냐면은 내가 가진 게 많은 사람일수록 더욱더 내려놔야 한다. 이게 노블리스 오블리제. 노블 노블레스 오블리 오블리주 오블리제 오블리제 오블리주?
제
노블리스 노블레스 오블리주. 어, 그거랑 비슷한 거지. 이 다 내려놓음으로써 모든 걸 얻는 거야.
제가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제가 그 겉표지를 봤을 때 그 스님의 얼굴이 있었어요.
음, 무소유라 써있지.
그 스님분의 얼굴이 이렇게 딱 법정 스님의 얼굴이 있는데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름답다.
아, 오케이. 어.
머리가 굉장히 두상이 예쁘셔요.
그건 진짜 타고난 거거든.
근데 이제 스님을 보고 있는데 제가 원래 중학교 때 절을 가고 싶어갖고 집을 가출했던 적이 있습니다. 세 시간 동안 가출해서 절을 갔죠.
세 시간이 가출이야?
제가 스님, 제가 여기 살겠습니다.
거의 미친 새끼라고 할 수 있네.
그래서 거기서 나물 비빔밥을 먹고 집에 가서 닭도리탕을 또 먹었어요. 이게 팩트예요.
말 나온 김에 치킨. 치킨을 먹을 때 다리를 먼저.
형 건배! 자, 이제 흑맥주와 와인 마맹을 먹어볼 건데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어떤 맛인가?
원샷인가요?
네.
양이 좀 많네요. 오! 여기서 침 맛이 나.
침.
진짜야. 개쓰레기야. 넌 이걸 먹은 거야?
난 이게 더 쓰레기 같은데?
여러분, 와인이랑 맥주는 따로 드세요.
자, 지금까지 와인까지 먹어봤잖아요. 저희가 그러면 알로에 먼저 섞어 먹어볼까요? 알로에에다가 맥주를 먼저 섞어 먹어볼게요. 이게 이제 이마트 노브랜드 알로에인데 이 알로에를 구매한 이유는 저렴해서예요. 일단은 일단 먹어볼 건데 알로에를 따르시고, 자, 이제 이거를 섞어봅시다.
네.
쫄쫄쫄쫄쫄쫄. 자, 여태까지 마찬가지로 저는 라거에 따랐고 형은 흑맥주에 따랐죠. 저는 일단은 알로에 향밖에 안 나요.
나도 그래.
건배!
깜바! 맛 좀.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음...
와, 이건 또 뭔 맛이지?
네, 알로에 맛은 거의 안 나네요.
나는 알로에 맛밖에 안 나는데?
맛이 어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순했어요.
순한데,
그러니까 물을 먹는데 약간 그 이상한 색소를 탄 맛.
그러니까 이것도 물은 물인데 아까 거랑 비슷한 게 아주 독한 감기에 걸렸을 때 먹는 가래 맛이라니까? 그냥 한마디로 기분이 나쁜 맛이야.
그래요? 그럼 저도 궁금하니까 네, 바꿔 먹어볼게요. 알로에 저가 이제 뭐야, 흑맥주, 형이 이제 라거 맥주. 알갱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 많더라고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딱 입에 넣었을 때
아, 좀 혜자네?
알갱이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굉장히 역겨웠어요.
음. 그래 내가 말했잖아, 콧물 맛이라고.
안 아시죠? 이번엔 제가 흑맥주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근데 향은 똑같네요, 진짜로. 라거.
이게 이게 흑로에고 이게 랄로에잖아.
그러면 저희 한번 먹어봅시다. 아, 휴지 좀 줄래? 아, 저는 솔직히 오늘 이거 하면서 맛있는 게 하나라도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아직 저희가 먹을 게 좀 많이 남았는데 지금까지는 정말로 말씀드리면 왜 사람들이 야 우리 말아먹자 하면 소맥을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왜 야 알맥 먹자 이걸 안 하고 야, 와맥 먹자 이러고
저희 저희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안 하는지.
사람이 많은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쵸?
그, 왜 사람들이 섞어 먹을 때 소맥만 먹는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팩트 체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름답습니다. 그쵸. 그러면 저희가 할 게 뭡니까? 우리가 지금 술에 많이 취했잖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우리가 항상 마시던 게 뭐예요? 뭐냔 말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고요? 헛개수예요, 헛개수.
어...
뭔 말을 못해. 내가 헛개수를 마셨다. 내가 취해서 오늘 헛개수를 마시고 집에 갔다. 왜 말을 못합니까?
그 어떻게 그래요? <laughs>
<laughs> 헛개수와 맥주.
이겁니다.
헛개수가 탈수, 탈수에 좋대요. 그러면 탈수에 안 좋은 맥주랑 탈수에 안 좋나요? 맥주가? 저희가 한번 먹어봅시다. 자,
흑맥주야 이거? 왜 이렇게 검해?
헛개수가 원래 끔해요. 네, 형은 흑맥주 따라주세요. 이게 일 대일 비율로 따라주세요. 좀 적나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 그러지? 제 전투화. <laughs> 헛개수랑 맥주. 이건 솔직히 아무도 안 먹어봤을 거야. 나는 이런 거를 하는 사람들은 진짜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요. 건배. 네. 이거 안 되겠어요.
내려놔?
일단 먹어봐요.
같이 죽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잔해요.
맛있어요?
어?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어? 나, 나, 나 이거 괜찮아. 야, 기네스랑 헛개랑은 좀 어울려.
아, 그럼 제가 이제 제가 그거 한번 먹어보고 형은 라거 한번 드세요.
아, 괜찮아. 우리 둘 다 이걸로 먹는 건 어떻게 생각하냐?
아, 바꿔 먹어봐야죠. 아, 이거는 정말로 이제 제 표정에서 보여줬어요. 먹어요. 근데 자꾸 이게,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거는 먹으면 안 돼.
괜찮지 이건?
그 이게 딱 입에 넣었을 때 뭐가 있어.
그거 아까 우리 먹던 알로에 아니요.
아,
그거. 그래 내가 말했잖아, 콧물맛 난다고. 그 콧물이 알로에야.
아 형, 이 식도에 식도 앞에서 두드려. 들어가 되니?
똑똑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들어가 되겠습니까? 하면은 어떻게?
어. 들어가야지 뭐 어떡해.
밀려오는데 물 들어올 때 넣어줘야 되잖아.
음.
이건 어떤가요? 저는 솔직히 이거는 괜찮아. 나도 이건 괜찮아.
여러분,
아, 근데 흑맥주랑 이 헛개수는 근데 이 형, 흑맥주랑 헛개수가
어우, 어,
맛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나. 흑맥주랑 헛개수랑 융합이 잘 돼.
예. 여러분, 굳이 맥주를 섞어야겠다면 얘, 얘를 섞으세요. 아, 이건 아니야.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이제는 남은 게 컨디션과 봉봉.
그게 낫네요.
봉봉하고 맥주 먼저.
아, 봉봉을 설마 안 섞고 뚜껑을 딴 거야?
봉봉은 맛을 아니까 그냥은 안 먹어볼게요. 흑맥주를 따라주세요. 냄새를 한번 맡아봅시다. 저는
존나 봉봉 냄새밖에 안 나는데?
어, 저는 향이 굉장히 좋아요. 약간 블랑? 블랑 같아요. 블랑. 아 진짜로 블랑 같아요. 블랑, 블랑 맥주.
어? 진짜 불랑 향이 나요.
이거는 무슨 향이 안 나는데?
그냥 그냥 봉봉 맛이라니까?
일단은 그러면은 역시 여러분이 궁금하면 먹어보는 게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일단 건배. 너무 빨리 먹었나?
나 이제 정말이지 토가 토가 나올 것 같아.
어디까지 말아봤니?
어떻게 술에서 이런 맛이 날까요? 이건 진짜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맛 없어요?
어, 씨발, 여기 맛이 있겠냐? <laughs> 삐 처리 해줄 거지?
네.
개 같아요. 진짜 개 같은 맛이 납니다.
와, 이건 목에도 잘 안 넘어가네. 근데 난 이게 나아. 흑맥주랑 봉봉. 라거는 진짜 역겨워요. 이거는 흑맥주 맛이 더 강한데
이건 약간
이거는 <laughs> 형 술을 되게 잘 드시네요.
아니 난 나는 이미 갔어요.
다음은
음주 전후 숙취에서
숙취 음료를 먹으면 토를 하잖아요.
응.
그래서 저희는 그냥 먹지 않을 거예요. 일단 따라 따라봐요. 일단 일대를 따라봅시다. 아 일단 따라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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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라서 짱캠프에서 한 명이 책임지고 다 먹고 리뷰하기.
음, 그거 괜찮네.
뭐가 괜찮아 새끼야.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타하 하벤냐 마마무지바바 후후후 먹어 가자고.
약간 뭐라 그러지? 홍차? 홍차 되게 연해요. 일단 그 컨디션 그 향이 되게 강하네요. 헛개. 근데 이제 이, 이, 이 헛개수 그 냄새는 전혀 하나도 안 나고 그 신맛 있잖아요. 신맛. 시고, 시고 단 그 홍차 같은?
아,
이거는 일단은 그냥 먹을만 합니다. 그냥 이게 만약에 이게 이렇게 시원하게 맥주로 나왔다면 이제 사람들이 먹을만한 맛이에요. 향은 이 녀석이 진짜 센데 이게 제주 감귤에 가까운.
오케이, 먹어봐.
어야 잠깐만. 야, 진짜 아 잠깐만.
먹을만해?
아 진짜 개 같아요. 와 씨. 내가 어지간하면 이런 정도까지 안 했잖아요. 와 이거 진짜 역대급 레전드. 세상에서 이렇게 맛없는 마실 건 처음 먹어봤어요.
흑맥이랑 그렇게 달라?
여러분, 컨디션은 음주 전후에만 드세요.
완전 달라. 기네스랑 먹으면 먹을만해요. 근데 와 이거 진짜 진짜 장난. 형 한 잔 진짜 조금만 먹어봐요.
아, 괜찮아.
아 진짜 조금만 먹어봐요.
아, 진짜 괜찮아. 아, 새끼야, 승부의 냉, 그 세계는 냉정한 거야. 아니야.
원샷. 처음 먹어보는 맛일 거 아니에요? 여기다 소
네가 안 먹는다고 새끼야 막 던지지 마. 딸기가 좋아. 내 씨발, 내가 내가 진짜 씨발 왜
동의. 오 보감 이거 아십니까 혹시?
용비? 어, 천가.